제네시스가 역대급 내연기관 쿠페를 등장시켜 미래 제네시스에 대한 힌트를 공개했습니다. V6 엔진과 모터로 무려 1071마력을 발휘하고 특유의 wing face 디자인을 비롯해 제네시스 차세대 차량들의 특징을 예고하는데 대체 어떤 모델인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인 제네시스 X 그란 베를리네타 비전 그란 투리스모는 2021년 첫 공개된 X 컨셉트 시리즈 이후 오랜만에 등장한 쿠페형 컨셉트카입니다. 제네시스는 지금까지 다양한 컨셉트카를 선보였고 대부분이 양산차에 영향을 주었는데요. 비전 G 컨셉트는 EQ900으로, 뉴욕 컨셉트는 G70으로, GV80 컨셉트는 GV80 양산형으로, 민트 컨셉트는 GV60으로, 제네시스 X는 G90으로, 그리고 GV80 쿠페 컨셉트는 역시 양산형으로 연결됐습니다. 제네시스 X 컨버터블의 경우 양산이 확정된 상태이고 차세대 제네시스 쿠페의 디자인도 진행 중이다라는 소식을 접할 수 있었죠. 그리고 이런 제네시스가 새로 공개한 게 이번 X 그란 베를리네타 비전 그란 투리스모 컨셉트인데요. 이번 컨셉트카가 우리의 양산형 프로젝트들에 큰 영감을 주었다고 사측이 말해 화제가 되었는데 과연 어떤 차량일까요? 우선 디자인입니다. 이 차량은 유서 깊은 레이싱 게임이자 시뮬레이터 그란 투리스모에 등장할 차량으로 제네시스가 꿈꾸는 레이싱 머신입니다. 이 게임은 벌써 10년째 자동차 브랜드들과 협업을 통해 다양한 컨셉트카를 게임에 등장시키고 있고 지금까지 벤츠, 애스턴 마틴, 쉐보레, 현대, 페라리, 재규어, 부가티, 포르쉐, 아우디 등 수많은 브랜드가 자사의 미래 기술과 차세대 디자인을 입히고 출품했죠. 제네시스의 이번 컨셉트는 내연기관인 만큼 후륜구동 GT카의 비율을 가져 보기만 해도 강렬한데요. 주황빛의 마그마 컬러는 열정적인 한국인의 정체성을 표현했으며 전면부의 검은 제네시스 로고 아래로 두 줄 램프가 선명합니다. 두 줄 램프를 그릴부까지 연장한 wing face 디자인인데 컨셉트에서만 벌써 세 번째 등장이니 차세대 양산차의 적용을 기대할 수 있겠죠. 이 그릴부는 고속 주행 중 바람이 들어오면 front wing으로서 기능의 downforce를 만들어냅니다. 공기 저항 계수는 0.34cd를 기록했네요. 측면부는 정말 화려합니다. 전반적으로 토요타 FT1 컨셉트가 생각나는 비율인데요. 헤드램프의 두 줄은 앞바퀴를 뚫고 측면까지 쭉 이어지는데 이는 현행 양산차에서도 간결하게 보이는 디테일이며 여기선 헤드램프를 통해 들어온 바람을 빼내는 통로 역할을 합니다. 이 또한 고성능 양산차에서 만나볼 만하죠. 이에 이어 차체를 파내고 조형이 벌어지는 이 디테일도 선보이는데 애스턴 마틴이 생각나는 부분이며 디자이너 스케치에 아드레날린이라 써있는 걸 미뤄보아 어떤 느낌을 원했는지 대강 알 것 같네요.
약정 끝난 인터넷과 정수기 가만히 있는 사람만 손해라고요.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 받는데 안 할 이유가 없죠. 매월 10,000명 이상 신규 가입 역시 업계 1위인 이유가 있었네요. 인터넷 TV 47만원, 정수기 30만원, 둘 다 바꾸면 최대 77만원, 설치 당일 지급, 인터넷 가전렌탈 알뜰폰까지 모두 아.정당이 답이었어요. G 매트릭스 패턴이 적용된 센터 lock 방식의 휠은 아주 기하학적이죠. 후면부는 완성도가 뛰어납니다. 커다란 타원이 차체를 감싼 듯한 모습인데 이는 현행 차량들에서도 보이는 조형이며 앞으로도 다양하게 응용하겠다는 뜻으로 보이네요. 이 타원은 차체와 일체형인 스포일러이며 downforce를 만들어줍니다. 타원 속엔 완전히 이어진 두 줄 테일 램프가 빛을 내며 제네시스 레터링이 포착되네요. 범퍼 하단은 거대한 디퓨저가 튀어나왔고 F1 car에서 영감받은 세로형 브레이크 등이 보입니다. 이외에 재미있는 부분은 이 루프 쪽 삼각형이 삐죽 튀어나온 듯한 페인팅인데요. 아무래도 그릴이나 테일게이트 쪽에 자주 포착되는 이 뾰족 스타일을 묘사한 것으로 보입니다. 실내의 경우 여백의 미 컨셉트를 통해 심플한 스타일링을 가졌고 여기도 역시 두 줄이 좌우를 길게 잇네요. 실내를 감싸는 디지털 파노라마 인터페이스는 현행 제네시스의 OLED 디스플레이를 보는 듯하며 스티어링 휠은 플레이스테이션 컨트롤러에 영감받았다고 합니다. 앞바퀴와 기계적인 연결 없이 원격 조종하는 steer by wire 방식이죠. 다음은 제원입니다. 람다 11 V6 엔진이 1만 RPM을 뽐내고 870마력과 109kgm의 토크를 발휘하는데요. 여기서 야사사의 모터를 더해 도합 1071마력과 131kgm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2025년부터 수소연료전지와 순수전기차만 내놓겠다는 제네시스인데 내연기관 하이브리드 컨셉트를 내놓았다는 건 최근 개발이 시작됐다는 하이브리드 후륜구동 powertrain을 정말 예고하는 것일까요? 마지막 출시일입니다. 차량은 2024년 1월부터 게임 그란 투리스모 7에 수록될 예정이며 이 차량이 우리의 다른 양산 프로젝트에 큰 영감을 주었다고 사측이 말했기에 조만간 양산된 X 컨버터블부터 베일에 감춰진 쿠페 모델 그리고 GV90을 포함한 수많은 차세대 모델을 기대해보겠습니다. 현대차가 개발하다 중단한 수소전지 midship 슈퍼카처럼 제네시스의 midship 전동화 슈퍼카 또한 기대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
신차 사는 방법. 여기저기 견적받고 힘들게 발품 팔고
고객님, 제가 진짜 잘해드리는 겁니다.
아직도? 원하는 차량 선택하면 전국 딜러들의 견적을 비교할 수 있어요. 신차 게으르게 사세요. 카랩.